앞서서 사도 바울이 다소로 돌아가는 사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이제 잠깐 누가는 침묵을 하고 다시 베드로의 복음 전도 사명을, 그 사건들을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지역적으로 보면 우리가 베드로의 전도 여행 쪽 가운데 그가 전도했던 지역을 보면 이제 먼저는 사마리아로 갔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룻다. 지금 이제 제 뒷배경이 바로 지금 현재 룻다라는 거리, 도시의 거리를 제가 뒤에 배경으로 담았는데요. 룻다라는 곳, 그 다음에 이제 욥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항구 중에 하나인 욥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은 욥바에서 이제 북쪽에 있었던 가이사랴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가이사랴가 예루살렘만큼이나 굉장히 큰 도시였고, 거기서 이제 고넬료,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그런 사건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역적으로 유다와 갈릴리, 그러니까 그 신약 시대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역, 그 다음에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 지역, 그리고 중간에가 사마리아 지역입니다. 그러니까는 복음이 이제 예루살렘에서 <clears throat> 사마리아, 중간 지역이 사마리아, 그리고 이제 이 룻다와 욥바, 가이사랴 이렇게 지역은 특히나 이제 욥바와 가이사랴는 복음의 전 세계를 향한 전초기지와 같은, 그래서 이제 바울도 저 가이사랴에서 다소로 올라갔죠. 배를 타고. 그래서 항상 이 지중해를 거쳐서 뭐 고린도 쪽이라든가 아시아 쪽이라든가 아니면 로마로 간다거나 그럴 때 항상 욥바나 가이사랴에서 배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이제 유다 지역을 넘어서 이쪽 지도 가운데 이제 파란색 이 지역이 이제 샤론 평야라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이 지역과 더불어서 가이사랴와 욥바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확장할 수 있는 교두보와 역할 하는 도시가 바로 욥바와 가이사랴다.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 이제 드디어 복음이 지역적으로도 볼 때 세계를 향한 그런 교두보로서 역할의 도시를 어떤 면에선 복음의 공략이라고 할 수 있죠. 베드로가 거쳐가면서 그곳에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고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는 예루살렘에서 선교 여행을 이제 베드로가 떠났던 것 같아요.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이 평야 지역, 샤론 평야 지역과 그 다음에 항구 도시인 욥바 가이사랴. 그래서 그런 지역들을 가는데 룻다라는 이 도시에 가서 그곳에 있는 성도들을 만나고, 특별히 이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애니아라는 사람이 중풍병으로 누워 있었어요. 8년 동안이나. 마치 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1절에 있었던 중풍병자를 치유한 사건과 동일한 그 사건, 너무나도 유사한 점이 많이 있죠. 그리고 베드로가 그 애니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그러니까 누가는 특별히 베드로의 이 치유 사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죠. 물론 베드로가 그 치유할 때 마태복음 10장에서는 주님께서 자기의 이름으로 그에 있는 믿음을 보시고 치유했다면 베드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성전 미문에 있었던 그 앉은뱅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마태복음에 있었던 예수님의 그 중풍병자 치유 사건과 너무나도 유사하고 흡사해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진정 베드로가 예수님의 닮아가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게 되고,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샤론 평야 지역에 있었던 여러 마을에서 온 사람들이 바로 그 애니아 8년 동안 중풍병에 있는 여인을, 애니아를 치유되는 것을 보고 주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룻다 지역도 굉장히 중요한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욥바와 가이사랴로 연결하고 예루살렘과 연결하면서 남쪽 애굽으로 연결하는 중심에 있었던 교차로와 같은 지역이었기 때문에 교통의 요충지 같은 지역이 룻다라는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복음이 확장됨으로 인해서 역시 다양한 방향으로 복음이 확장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욥바로 이동하게 되는데, 거기에 다비다라는 여제자, 우리가 헬라어로 제자를 마테테스라고 그랬는데, 다비다로서의 여제자라고 헬라어로 기록한 본문은 바로 여기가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다비다라는 여인이 굉장히 예수님의 참된 제자와 제자로서, 그리고 사도는 아니지만은 아주 훌륭한 존경받는 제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한 것으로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제자라는 말을 사용한 것은 여기가 처음이고, 이 다비다라는 것은 이제 아람어이고 그 이름을 번역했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번역하면 도르가다. 이 도르가라는 것은 일종의 이제 사슴이나 영양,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비다가 아람어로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이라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그 여제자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 그러니까 선행이라는 것은 선한 사역이에요. 그러니까는 선한 사역은 결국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죠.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 다비다, 이 제자가 정말 헌신을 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구제, 뒤에서 말한 것처럼 읽었던 것처럼 많은 과부들에게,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지만 신약시대에도 어린아이와 과부들은 사회적으로 정말 살아가기 너무 힘든 그런 신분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과부들인데, 이 도르가라는 여제자는, 다비다라는 여제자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일과 함께 그들의 필요와 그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 필요라는 것들을 그들에게 공급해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복음과 함께 헌신과 섬김을 행했던 제자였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여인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 오늘날의 욥바라는 지역을 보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뒤에 있는 사진이 바로 욥바에 있는 베드로 환상교회, 베드로가 고넬료의 환상, 그 하늘로부터 고넬료를 만나기까지 보재기를 하늘에서 보게 되는, 세 번이나 보게 되는 그것을 기념하면서 세운 예배당이 이제 그 욥바에 있는데요. 그 현재 그 모습입니다. 그 룻다 욥바의 이제 제자들이 룻다에 있었던 베드로를 청해서 욥바로 오게 하고 결국은 그를 살리게 되죠. 다비다를 살리게 되는데, 이제 그 주위에 이 과부들이 많이 있어요. 그 과부들이 그 도르가가 자기들에게 지어준 속옷과 겉옷을 다 보이면서 그가 얼마나 우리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사랑을 베풀었는가를 이렇게 증거를 베드로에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눈물을 흘리고 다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드로를 모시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도 역시 다비다야 일어나라. 마치 주님께서 소녀를 향해서 달리다굼 일어나라 소녀야 말했던 것처럼 그 다비다 여제자에게 베드로가 그렇게 외쳤을 때 그 다비다가 눈을 뜨고 일어나게 됩니다. 놀라운 기적. 그러나 너무나도 예수님의 사역과 동일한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베드로가 그 여인의 손을 내밀어서 일으키니까 이제 그가 살아났고 거기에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자 그 욥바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 베드로의 기적을 보고 주님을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본받을 수 있는 것은 절대로 그의 사역 가운데 교만해질 수가 있거든요. 특별히 그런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행할 때 마귀가 공격할 수 있어요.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능력을 행할 때 그 능력을 행하는 자들이 잘못된 경우가 뭐냐면 자기가 교만해져서 그것이 마치 자기의 능력으로 행한 것처럼 그 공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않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는 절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했고, 이 성전 미문에서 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할 때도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도 왜 이러냐? 내가 능력이 있어서 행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나무라면서 오직 자기의 스승이었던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베드로의 모습. 우리가 지난주 설교 때 그 사도 바울의 순교의 모습을 봤는데요. 사도 바울은 목에 비어서 순교를 당했다면 베드로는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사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이 있었기 때문에 비교적 고통을 당하지 않게 그냥 뭐 칼로 바로 그냥 사형 언도를 받았다면, 베드로는 이제 갈릴리 사람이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자가 아니었죠. 그리고 자기가 감히 어떻게 스승님과 같이 십자가에 똑바로 매달려 죽을 수 있냐. 난 거꾸로 매달아서 죽기를 원한다. 결국 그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그러니까 그가 성령을 받은 이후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베드로는. 물론 이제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을 중간에 약간 보인 모습도 있었지만은 이방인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나 그의 신앙적인 모습은 시종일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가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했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그가 사역을 감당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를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기적들을. 결과적으로는 그의 그런 사역의 결과로 룻다 지역뿐만 아니라 욥바에 있는 사람들도 주님을 믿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죽이고 오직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할 때 그런 놀라운 능력을 부어줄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복음이 확장되는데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그런 순전한 모습, 오늘날 우리 사역자들이 특별히 능력을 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위치에 있을 때 바로 베드로의 그런 겸손한 태도가 우리가 본을 받아야 된다. 온전히 하나님의부터 부어주신 능력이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사역자의 모습을 우리가 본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결국 이제 그런 사역을 마치고 욥바에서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라는 것은 가죽 공장에 가죽 일을 하는 그 집에서 이제 여러 날 동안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보면 여기가 바로 그 시몬 파장의 시몬 그 가죽을 만드는 사람의 집이라고 알려진 곳이에요. 근데 지금은 가면 욥바에 가면 개인이 소유해서 안에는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전해지는 전승에 의하면 여기가 바로 시몬의 집이라고, 그렇게 해서 사람 많은 순례자들이 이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욥바에 있는 이곳에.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를 통한 사역자의 겸손과 그런 태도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지역이 전략적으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교두보와 같은 역할을 하는 욥바와 그리고 이어지는 가이사랴 지역까지의 베드로의 사역, 이런 것들을 살펴봤고요. 바로 내일은 그 베드로의 환상 가운데, 아까도 마찬가지 보셨던 것처럼 환상교회, 베드로의 환상교회에 터에서 환상을 보았던, 그래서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것이 마무리될 때 드디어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이 등장을 해서 본격적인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음이 룻다 지역, 욥바 지역, 또 가이사랴 지역으로 점점점 확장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복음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확장돼 가는 그런 장면을 누가의 기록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그 사역을 감당했던 베드로의 또 겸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특별히 능력과 이적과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그런 자리에 있을 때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지고 낮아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 이름을 높이는 그런 겸손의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이 확장되는 것을 베드로의 사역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늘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이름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오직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된 겸손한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